어우.
하이야. 오케이, 나이스.
현민 픽해. 왜 안 픽해?
나 생각하고 있었어. 뭐 할까?
적의 공격까지 30초.
아, 오, 나이스. 야.
뭐하지? 또 정크할까?
응, 아, 아무나 해. 내가 쌉캐리 해줄게. 나 오늘 위도우 물 먹었어. 야, 이거 리그 스킨 사니까 진짜 자신감 확 오른다. 진짜 나 무슨 위도우 안 산댄 것 같아, 진짜. 아,
빨리 와, 현민아.
나 왔어.
내가 도와줄게.
안녕하십니까? 5,
적 보이자마자 쏜다.
3, 2, 1. 안녕하십니까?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아, 이 새끼 열로 온다. 야, 야, 열로 온다.
아, <laughs> 밟았다.
어, 뭐야?
야, 야,
어, 예, 저기. 거점에 뭐
에,
야, 다 열로 온.
있다.
아이씨. 나이스.
아, 이제.
아, 네.
어, 아, 야, 잘못 갔다. 아니,
어.
어, 뭐야?
우클릭 썼는데 그걸 죽냐.
아니,
아, 망했다. 아니.
안 될 것.
야, 근데 아까 한조 미쳤는데? 저거, 나 훅 타는 도중에 샀어.